브리츠 프리미엄 블루투스 스피커 비제이 제이비 오천육은 유에스비 재생이 가능하며 이십오 와트의 소비 전력으로 우수한 음질을 제공합니다. 무선 스피커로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죠. 디자인은 브라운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크기는 적당하고 무게는 삼 점 육 킬로그램으로 이동 시에는 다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 사이에서 만족도가 높지만 전원 버튼의 불량 문제도 제기되고 있어 구매 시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은 제품입니다. NOWGO F1 블루투스 스피커는 캠핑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이십 와트의 고출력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삼백 엘엠의 조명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줍니다. 특히 아이피엑스 육 방수 등급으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천이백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는 음악 재생 시 약 아홉 시간, 조명 사용 시 열한 시간까지 지속되니 장시간 캠핑을 즐기기에 충분합니다. 블루투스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라 사용하기 간편합니다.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브리츠 라디오 블루투스 스피커 비에이 마케이 이백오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유에스비 및 메모리 카드 재생이 가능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에프엠 라디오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아날로그 감성을 느끼며 방송도 즐길 수 있죠. 소비 전력은 오 와트로 경제적이며 스테레오 출력 방식으로 풍부한 음질을 제공합니다. 디자인은 우드톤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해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크기와 무게도 적당해 휴대성이 뛰어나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제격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출시된 이 모델은 케이씨 인증도 완료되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이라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